안녕하세요. 정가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앵콜 방송인데요. 여섯 개들이 한 세트 십만 원 하셨던 거 기억하시죠? 성원에 힘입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이십 세트 딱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는 세트는 콕 찜 하셨다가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발할게요. 먼저 일 번 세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은사 세 개, 청남봉옥 세 개 주로 이렇게 구성을 해 드렸는데요. 남자 사장님께서 꼼꼼히 특징들 골고루 잘 모아서 이렇게 예쁜 세트를 구성을 해 주셨습니다. 일 번 세트였고요. 이 번 보실게요. 이 번도 마찬가지로 은사 세 개, 청남봉옥 세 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 마지막 얘는 살짝 귀갑 느낌이 드시는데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보라색 진하게 들어가 있는 청남봉옥도 보이고요. 이 번 세트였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보실게요. 삼 번 청남봉옥이 이번에는 앞에 있네요. 은사 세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 잘 보시면 저희가 요즘 꽃이 열심히 피고 지고 해서 수정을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운이 좋게 씨가 맺혔습니다. 얘는 안 따고 만약에 주문을 하신다면 바로 그대로 싸서 가는 그런 세트가 되겠습니다. 운이 좋으시면 요 씨를 발화 잘 시켜서 아가 남봉옥을 키우실 수도 있으시겠죠? 삼 번 세트였습니다. 사 번 마찬가지로 은사 세 개, 청, 남봉옥 세 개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는 청에 돌기가 보이시죠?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돌기도 보이고 돌기가 백조 무늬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은사도 근사하게 이렇게 얘도 살짝 돌기가 보이는 세트 사 번이었습니다. 오 번 보시겠습니다. 오 번은요 이렇게 은사 세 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청이 이렇게 세 개 들어가 있는데요. 요 금도 반짝반짝 잘 들어가 있죠. 청색에 노란 금이 아주 확실하게 박혀 있네요. 얘는 귀갑이 더 잘 드러나 있는 세트입니다. 오 번 세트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육 번 보시겠습니다. 육 번은 은사 세 개, 청남봉옥 세 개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금 무늬 보세요. 얘는 유독 많이 들어가 있는 게 눈에 확 띄네요. 이렇게 은사에도 이렇게 예쁜, 보시면 위에서 보면 꽃무늬가 확실하게 보이는 예쁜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모양 자체가 이런 아이들 잘 특징적으로 구분하셔서, 나는 기왕에 별무늬 남봉옥을 가져가는데 이렇게 꽃 모양으로 조금 더 형태가 이쁜 게 좋아 하시면 이런 특징을 보시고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 번이었습니다. 칠 번 보실게요. 칠 번에는 이렇게 엠보가 들어가 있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세 개 뒤에 은사가 이렇게, 얘도 엠보가 굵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칠 번, 얘도 살짝 귀가 무늬가 보이네요. 칠 번입니다. 팔 번 보실게요. 팔 번도 이렇게 청남봉옥 세 개, 은사남봉옥 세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거의 대부분이 금이 들어가 있다고 했거든요. 유독 더 잘 보이는 아이들이 들어가 있는 세트가 있어요. 요 사각 남봉옥 좀 보세요. 얼마나 튼튼한지 진짜 너무 통통해서 곧 터질 것처럼 빵빵한 그런 사각 무늬가 보이고요. 여기 진한 오각 남봉옥도 보이고요. 여기 사각도, 요 사각하고 요 사각은 느낌은 다르지만 통통한 느낌은 비슷하죠. 사각이 대체적으로 이렇게 통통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팔 번이었습니다. 다음엔 구 번입니다. 구 번에 이렇게 엠보 무늬가 골고루 잘 들어가 있는 청남봉옥, 그 다음에 여기도 귀가 무늬가 살짝 보이죠. 이렇게 세 개 은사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얘도 예쁘네요. 이렇게 여기 백조무늬가 들어가 있는 은사도 보이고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아이가 구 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십 번, 십 번도 은사 세 개, 이렇게 사각, 오각 골고루 구성이 잘 들어가 있어요. 사장님이 말씀드렸죠? 꼼꼼하시다니까요. 이렇게 꽃무늬 확실히 보이는 청남봉옥 대부분이 섞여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으네요. 이렇게 예쁜 은사도 보이고요. 십 번 세트였습니다. 그 다음에 돌아가서 십일 번, 십일 번 은사 남봉옥 세 개 이렇게 보이고요. 청남봉옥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도 금무늬가 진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가 씨가 이렇게 맺혀서 벌어져서 보이시나요? 예. 얘도 마찬가지로 빠른 시간에 주문을 주시면 저희가 씨앗을 따지 않고 그대로 씨앗이 동봉된 채로 배송이 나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이 저희가 수정을 시킨 상태의 아이들이라서 이렇게 보시면 꼭 봉우리가 살짝 도톰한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제가 밀어도 안 밀리고 그대로 갖고 있잖아요. 여기 뒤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통통한 것들은 씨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갖고 있는 아이들 대부분이 이런 식으로 씨앗을 품고 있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이 앞전에 기회를 놓치셨다면 이번에 기회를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씨앗을 품고 있는 아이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요번 스무 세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십일 번이었습니다. 십이 번 이렇게 은사 세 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청남봉옥 세 개가 들어가 있는, 얘는 반야처럼 가시 뾰족뾰족한 것도 보입니다. 이렇게 가시가 없는 남봉옥인데 가끔 이렇게 뾰족한 다 선인장이라 얘기하는 그런 아이들을 볼 수 있는데요. 얘는 보기 드문 아이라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 있으면 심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얘도 씨가 들어있을 확률이 좀 높아 보이긴 합니다. 십이 번 세트였습니다. 십삼 번 보실게요. 십삼 번 이렇게 청남봉옥 세 개 보이고요. 얘네들 세 개는 확실히 금이라고 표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금이 이렇게 노랗게 노랗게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 백조무늬 보이시죠? 오동통한 꽃잎 형상의 별 모양 갖고 있고요. 백조도 갖고 있고, 이렇게 세 개, 은사 세 개, 청남봉옥 세 개 구성되어 있는 십삼 번 세트였습니다. 십사 번 여기도 얘도 살짝 귀가 형태가 보이죠? 이렇게 청남봉옥 세 개, 여기 골짜기 따라서 금 들어가 있는 무늬도 보시고요. 은사 남봉옥도 이렇게 세 개가, 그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백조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사각 남봉옥이 포함이 되어 있는 세트 십사 번이었습니다. 다음에 십오 번, 여기도 백조 무늬가 보이네요. 이렇게 볼을 따라서 백조 무늬가 들어있는 은사가 포함되어 있는 십오 번 세트 청남봉옥도 이렇게 금이 노란, 노란색에 이렇게 다 표시가 나죠. 요런 특징을 갖고 있는 세트가 십오 번이었습니다. 얘는 무늬가 좀 독특하죠. 이쪽 무늬가 백조라고 하기에는 약간 튀는 백조 무늬 같습니다. 요상하게 요 마디만 더 이렇게 도드라진 무늬를 갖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다육이는 일반적인 형태보다는 이렇게 특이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 이런 아이들이 조금 더 음, 고가로 취급되는 그런 경향이 있죠. 얘도 백조 무늬가 살짝살짝 보이죠. 마찬가지로 요거 어떤 거에서는 씨앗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꼬투리 이렇게 통통한 건, 이렇게 통통한 건요, 씨앗을 볼 확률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십오 번 세트였습니다. 십육 번 이렇게 은사 세 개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얘는 물도 잘 들어가 있네요. 빨갛빨갛하니 약간 수줍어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얘는 백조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백조무늬가 진한 게 있고 연하게 있거든요. 얘는 조금 라인을 따라서 연하게 갖고 있는, 그래서 얼굴이 수줍어 하나요? 빨간색과 잘 어울리는 그런 백조 은사 남봉옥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백조 무늬하고 좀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조금 진하고 얘는 좀 라인을 따라서 좀 가늘죠? 음, 이런 특징이 들어가 있는, 여기도 백조가 있네요. 요 세트에는 백조가 여러 개 보입니다. 몇 번이요? 십팔 번에 십육 번, 십육 번 세트에 이렇게 백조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번, 여기 어, 딱 봐도 이렇게 돌려서 살짝 보여드릴게요. 돌기가 이렇게 골고루 나오는 게 보이시죠? 얘가 포함되어 있네요. 십칠 번 이렇게 은사 남봉옥도 이렇게 보여드려요. 여기도 유독 마지막이라서 그런지 백조 무늬를 품고 있는 아이들이 거의 세트마다 하나씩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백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보시고 마음에 드는 세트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십팔 번 보십니다. 십팔 번은요, 이렇게 청남봉옥이, 아우, 보라색이 두 개나 있어요. 근사하죠? 이 보라는 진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던 보라하고는 조금 채도가 달라요. 얘는 좀 은은한 그런 약간 몽환적인 그런 보라색 같아요. 요거 세트에 이렇게 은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얘도 이렇게 돌기 보이시죠? 몸에 돌기도 보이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요 골짜기 잘 보세요. 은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무늬 따라서요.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살짝 은사가 보이는데 거의 대체적으로 세트마다 은사가 하나씩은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나머지 더 특징이 어떤 게 마음에 드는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팔 번이었습니다. 십구 번 이렇게 은사가 얘는 키가 좀 크네요. 키가 큰 것들도 저는 추천드리는 품종이에요. 이렇게 키가 큰 건 온죽화 성질을 갖고 있다는 소리기도 하고요.
음, 일반적이지 않으니까 조금 귀한 대접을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얘가 오동통한 걸로 봐서 꼬투리 부분이 떨어져 있는데 밑동만 있다는 건 여기에 거의 씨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은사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 얘 보세요. 얘도 정확하게 귀갑 성질을 띠고 있진 않지만 보다 그죠? 어, 얘가 포함되어 있는, 그 다음에 얘도 잘 보시면 아주 연하게 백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청남봉호 마찬가지로 사각이 포함되어 있는 요런 아이가 포함되어 있는 키 큰 이까지 십구 번 세트였습니다. 마지막 이십 번 이렇게 은사 세 개. 얘는 완전히 귀갑 보이세요? 귀갑 성질이 확실히 드러나 보이네요. 왜 보세요? 요렇게 진한 백조가 보이네요. 말씀드렸죠? 백조는 거의 다 세트마다 한 개 이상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라색 남봉옥도 보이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통통한 꼬투리가 씨를 갖고 있을 확률이 높은 이번 세트 이십 개입니다. 혹시 아직 세트를 놓치신 분들이 계시면 이번 기회는 꼭 잡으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사장님이 마지막이라고 더 신경을 쓰셨을 뿐더러 거의 대부분 씨앗이나 혹은 백조 혹은 귀관 무늬를 갖고 있는 이렇게 독특한 무늬를 갖고 있는 아이들이 제 눈에 많이 띄거든요. 이 앞전에도 썩 나쁘지는 않았지만 마지막이라 아쉬운 마음을 달래려고 사장님이 더더욱 신경을 쓰신 것 같습니다. 요런 크기의 사이즈를 이런 세트로 판매하는 건 이번이 마지막이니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